아, 좋다.
우와, 여기 뭐야? 에, 완전 진짜 외국 같다.
되게 외국 같. 한번 찍어줄까? 어, 날씨 너무 좋은데?
여기? 길에서?
응.
우와, 너무 한적하고 예쁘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여기야?
아니? 여기 비에인가? 후라노인가?
여기 후라노.
여기 있다. 아, 줄 서 있네. 아까 외국 온 것 같다. 아, 외국이구나.
근데 이제 막 주문을 받아서 한참 걸릴 것 같은데?
아까 저 지난 철, 철판 오코노미야끼 문 닫았었잖아.
응.
거기 십 분 뒤에 오픈인데.
그래?
일곱 팀이네.
안에도 자리 없나?
안에 없어. 그냥 주문 받고 나가는 것 같은데?
아, 아직 문을 안 열, 안 열었어, 오빠? 삼십 분.
어, 열한 시 반 오픈.
아.
후다리, 후다리.
二人はこちらへどうぞ.
아,
아, 왜 이렇게 어두운가 했더니 선글라스 끼고 있어.
음. 어, 밝아.
우유. 와. 어. 아니, 오빠. 아니, 손을 절대 고소하네. 그렇게 특별하진 않은 것 같아. 파스텔 우유가 더 맛있어.
어, 그냥 가벼운데? 어이.
ここは暑いなのでご注意ください。
아니, 네네. 아이, 뜨겁대.
뜨겁지 이렇게
음. 예. 어.
아, 다른 길로 가자, 오빠. 도저히 못 걷겠어. 저 땀이 줄줄 나는데 계속 떼양 붙이니까 미칠 것 같아.
다, 다 똑같은 길. <laughs> 엄청 싸다.
사십이야?
그래, 그거 하나 먹자. 과자 들어갔네.
아, 자기 안 좋아하잖아, 과자 들어간 거.
아니, 그건 녹여서 과자 버리면 돼.
<laughs> 그래서 한 통을 다 먹었어.
그래?
이가 아플 만큼.
이거 설탕 그거 아니야?
아이, 이게 다 사탕이야?
소금 커피인가?
아, 이거 뭐야?
<laughs> 뭐 바르는 것 같은데.
아, 쟤 몰랐어? 저기 오렌지만 먹고 싶었어?
아니?
응?
그냥 아무나 고른 거야.
<laughs>
저도 일단은 변신을 해야 됩니다. 변신.
아, 팜토미타 느낌이었네. 나 여기가 팜토미타인 줄 알았네.
나도. <laughs> 아, 토미타는 뭐야?
어제 오시고요. 두 분이죠?
감사합니다.
네, 바로 보여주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몇 분이시죠? 네 분이요.
아빠, 나 진짜 탈 것 같아. 근데 이미 탔어. 봐봐. 여긴 하얗고 여긴 까맣지.
음, 긴팔 입길 잘했네.
망해봤네. <laughs> 아니, 내가 탔다고 하는데 자기는 안 탔다고 <laughs> 괜찮다고 하는 거야?
그나마
어, 그늘이니까 시원하다, 오빠.
그래, 해만 안 뜨면
여기 아닌 것 같은데, 라벤더 아이스크림은?
굳이,
저길 가려면 타고 가야 되구만.
굳이 여기를.
사진 안 찍세?
그러자. 아, 저기 꽃밭이다, 오빠.
여기 아닌 것 같은데, 라벤더 아이스크림은?
오, 이뻐. 스탑스. 오, 예.
네, 보십시오. 찍어드릴게요.
무서워.
네, 서로 얼굴 좀 바라보실게요. 아, 좋네요. 너무 좋아요, 지금요.
<laughs>
맞아. 아, 좋습니다. 맞아요. 어, 어, 좋아요. 지금 좋아요. 어, 좋아요.
예. 서봐봐.
여기가 진짜 딱 일자로 있어서 여기서 혼자 찍으실 거면은 여기 쓰시고 일로 찍으셔야 돼요. 이쪽 방향.
음.
여기가 전체 나오고, 예, 맞습니다. 그쪽 방향 찍으면, 맞아.
아, 꽃 진짜 예쁘다.
맞아, 맞아. 어, 맞아. 그렇게 찍으시면 돼요.
진짜 나 날씨가 너무 좋다.
어디야, 사이즈? 아, 바로 있네, 옆에? 왜
어, 여기야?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본데, 오빠?
이렇게 많아, 사람?
아, 이게 뭐야?
<clears throat>
어?
그러네.
이거는 진짜
なんやかね、バスクリーンやろかね。
이게 어떻게 자연적인 색깔이 진짜 뽕따잖아.
내려갈 때 됐잖아. 오케이, 좋습니다. 어, 잘 나왔어요.
보이세요? 나무? 저 나무를 기점으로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 큰 나무 하나 보이시나요? 예, 저게 시어머니 나무예요. 네. 가깝게 갈 수는 없습니다. 항상 멀리서 지켜보시죠. 잘 지내고 있나 이렇게.
할 말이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
<laughs>
아무것도 없습니다. 팜토미타. 없어요.
저기가 더 있네. 저기도 팜토미타네.
아무것도 없어요. 어때요? 팜토미타.
아무것도 없네.
속상하시죠? 팜토미타.